자, 이번 시간에는 일 큰 수, 십 큰 수, 백 큰 수, 일 작은 수, 십 작은 수, 백 작은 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사백십구보다 십 큰 수는 뭐뭐입니다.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사백십구보다 십 큰 수는 여기서 백 모형 네 개, 십 모형 하나, 일 모형 아홉 개에서 십 모형이 하나가 늘어나겠죠. 십 모형이 하나 늘어나면 백 모형은 네 개 그대로 있고 십 모형이 두 개가 되고요. 일 모형은 아홉 개가 될 겁니다. 자, 그리고요. 이번에는 사백십구보다 백 큰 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백 큰 수는 여기에 백 모형이 하나가 추가되겠죠. 백 모형이, 백 모형이 하나가 추가되면 백 모형은 다섯 개가 되고 십 모형은 한 개고 일 모형은 아홉 개라서 오백십구가 될 겁니다. 그리고요. 이번에는 일 큰 수인데요. 마지막으로 일 큰 수. 얘가 제일 어려워서 제일 나중에 한 거예요. 자, 어떻게 되냐면요. 사백십구보다 일 큰 수는 여기에 일 모형이 하나가 늘어나는데 이 일 모형이 이제 열 개가 되죠. 일 모형이 열 개가 되면 얘가 어떻게 되냐면 십 모형으로 짠 하고 바뀌어요. 그리고 얘는 사라지는 거죠. 이렇게 됐을 때 백 모형은 네 개가 있고요. 십 모형은 두 개고요. 일 모형은 없어져서 사백이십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삼백오보다 일 작은 수, 십 작은 수, 백 작은 수인데요. 먼저 삼백오보다 일 작은 수는 여기서 일 모형 하나를 빼면 되니까 얘가 이렇게 씩 사라지면 되니까 백 모형 세 개에다가 십 모형은 없고요. 일 모형 네 개니까 삼백사가 될 겁니다. 자, 다시 이번에는 삼백오보다 백 작은 수는 어떻게 되냐면 이 백 모형이, 백 모형이 사라지게 되겠죠. 백 모형이 사라지면 백 모형이 두 개가 되고요. 십 모형은 없어지고 없고 일 모형은 다섯 개니까 이백오가 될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번에는 삼백오보다 십 작은 수를 하게 될 텐데요. 자, 이거를 제일 늦게 한 이유가 있어요. 자, 삼백오보다 십 작은 수는, 삼백오보다 십 작은 수는 여기서 십 모형을 빼야 되는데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거는 백 모형 세 개와 일 모형 다섯 개 이렇게 갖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십 모형을 뺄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, 이 백 모형을 쪼개서 십 모형 열 개로 만들어요. 십 모형 열 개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로 만든 다음에 이 백 모형은 없어지는 거죠. 이 다음에 십 모형 하나를, 십 모형 하나를 빼는 거죠. 그러면 백 모형은 두 개가 남고요. 십 모형은 이제 열 개에서 하나 뺐으니까 아홉 개, 열 개에서 하나 뺐죠. 그리고 일 모형은 그대로 다섯 개. 그래서 이백구십오가 됩니다.